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해양레저지수입니다. 폭염의 기세가 꺾이질 않습니다. 무더위 속 어김없이 중부 지역은 곳에 따라 소나기 소식이 있겠고요. 금요일부터 남해안과 제주도 해안에는 너울이 유입되면서 높은 물결이 백사장으로 강하게 밀려오겠습니다. 피서객들은 해안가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해수욕지수 황해 중부부터 시작합니다. 어느 해수욕장을 가도 좋을 만큼 바다가 안정적입니다. 해수욕장 사전 예약을 하시거나 혼잡 신호등을 미리 확인하시고 안전한 해수욕장으로 향해 보시죠. 황해 남부 역시 지수가 좋습니다. 특히 가계 해수욕장에서 초속 사 미터 내외의 가벼운 바람이 불겠는데요. 날이 무덥습니다. 틈틈이 휴식을 취해주시고 탈수 예방을 위해 물이나 이온 음료를 자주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남해안으로 가보시죠. 서부는 물놀이 떠나지 않으면 아쉬울 정도로 여건이 좋습니다. 해수욕장 개인 방역 지침 꼭 지켜주시며 해수욕 즐기시기 바랍니다. 남해 동부입니다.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갖고 있는 구조라 해수욕장에서 매우 좋음 보이고 있고요. 송도와 다대포 해수욕장은 바람이 초속 팔 미터 안팎으로 다소 불겠는데요. 바람이 강한 날은 물결도 높게 일 가능성이 큽니다. 또 남해안에 너울이 예보돼 있죠. 각종 안전사고에 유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어서 동해 남부입니다. 해수욕장 곳곳으로 매우 좋음이 나타났는데요. 물결과 바람 모두 잔잔하겠습니다. 식사 직후 또는 음주를 한 뒤 입수하는 행동은 위험하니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동해 중부입니다. 송지호 해수욕장에서 오후에 바람이 강할 수 있으니 조심해 주시고요. 동해안의 유명한 해수욕장 중 하나인 망상 해수욕장에서는 매우 좋음이 떴습니다. 사적 모임 인원수 위반하지 마시고 물놀이 즐겨보시죠. 제주도 보실까요? 지수가 극단적입니다. 중문색달 해수욕장 거센 바람과 파도로 해수욕 위험하겠고요. 표선해비치 해수욕장도 파도가 거칠겠습니다. 협재와 이호태우 해수욕장은 좋음이긴 하나 바람이 심하게 불겠으니까요. 무리한 입욕은 삼가주시죠. 스킨스쿠버는 파고가 높을 것으로 보이는 제주 해상보다는 동해상에서 즐기시는 것이 비교적 안전하겠고요. 서핑은 나쁨을 띠고 있죠. 되도록 자제하시는 것이 좋겠는데요. 파도가 해안으로 거의 들어오지 않을 뿐더러 파주기도 사 초 내외로 짧겠습니다. 내일의 해양레저지수였습니다.